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서울 아, 서초구 서초동 진흥아파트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아, 요거는 이제 일본의 내수용에 일본에서 구입해서 아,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한국에 가져오셨는데, 아, 을지로 이런 쪽으로 이제 여러 군데 그 재봉틀 수리점에 의뢰를 하셨다가 못 고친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아, 기계 상태는 아주 좋은 기계인데 이 디지털 기계들의 약점이라는 게 한번 에러 센서에 에러가 나게 되면 수리가 어려운 이런 아, 단점이 있는 기계입니다. 아, 근데 어, 장시간 제가 이제 수리를 해가지고 아, 다행히도 수리가 잘 됐어요. 어, 우리가 이제 요 보빈, 보빈을 북톨이라 그러죠. 그죠? 국내 판매하는 이제 재봉기하고는 어, 구조도 다른데 이 디지털 재봉틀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재봉틀은 옷을 꼬매거나 이런 디자인을 하거나 이제 패턴 박음질을 하는 기계인데 너무 무리하게 어, 이런 컴퓨터 시스템에 되어 있는 고가의 재봉틀은 사지 구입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북실 감기 장치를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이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모든 기계는 조심조심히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하고 똑같습니다. 이 컴퓨터는 사용하다가 고장이 나면은 아, 포맷을 하고, 그렇죠. 디스크를 교체하면 되지만 이 재봉틀은 이 기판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걸 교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이런 기계가 부품이 없어요. 굉장히 값만 비싼 거지. 옷을 꼬매려고 구입한 건데 어, 바느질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부르는 게 이런 디지털 컴퓨터 미싱들은 부르는 게 값입니다. 수리 비용도 어마어마할 뿐더러 못 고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스톱 세워버렸습니다. 예, 이런 기계들을 사용할 때는 절대로 속도, 스피드 컨트롤을 해서 속도를 절대로 빨리 하지 마세요. 한번 튀면은 그 뒤부터 감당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센서가 이렇게 안에 내장되어 있는 이런 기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부라더미싱의 피씨 팔천이라는 기계인데, 예, 국내에는 판매되지 않는, 않았던 기계, 그리고 고가의 재봉틀이에요. 가격이 굉장히 어, 비싸서 한번 고장나면은 뭐 이 기계는 수리하는데 최하 십만 원 이상이 드는 이런 기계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또 고쳤으면 괜찮은데 이분은 음, 비싼 가격을 주고 사셔서 재봉틀을 이제 수리를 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 군데 다니셔서 못 고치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어, 수리 비용은 얼마든지 들어도 좋으니까 어, 고칠, 고쳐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수리를 받은, 받았습니다. 택배로. 근데 이 재봉기라는 게 그래요. 어, 손을 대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손을 잘못 대놓으면 영원히 수리 못합니다. 왜냐하면 손 댄 부분을 제가 찾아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예, 그러니까 여러 군데 이게 옮겨 다녔던 기계라서 저도 이걸 수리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실 끼는 것도 복잡합니다. 이렇게 뭐 이 옷감에 박음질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복잡한 기계들이 이런 경로를 거쳐서, 아이고 오늘도 이거 일을 하다 보니까 밤이 늦었네요. 여기 자동 실끼기 장치가 있지만 저는 가능하면 아, 손으로 실을 끼웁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고장이라도 나게 되면 부품이 국내에 없어요. 실끼우기 장치, 예, 국내에 부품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요? 실끼우기 장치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고장이 나면. 그리고 또 이탈돼서 빼서 내버려 버리면 기계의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출발할 때는 항시 바늘을 꼽은 상태에서 아, 스타트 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진 버튼 정상 작동됐고 상침, 하침 됐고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스티치 정상적으로 박음질 되고 있고, 오버록 바느질이라 그러죠. 오버록 바느질도 정상적으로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누빔 기능, 뭐니 뭐니 해도 재봉기는 없습니다. 그 직선 바느질 잘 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후진 버튼 잘 되면 되는 거고, 이제 자동 사절 기능, 옷감을 쳐주는 거죠. 요 사절 기능에 지금 문제가 또 있네요. 요거는 또, 어, 영상을 찍고 나서 아, 마무리 또 해야 됩니다. 예. 오케이. 음. 어, 삼중겹 직선도 해봐야 되네. 아, 각종 기능들은 다 정상적으로 되고 있어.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바느질 예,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지금 사절 기능을 또 수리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사절 기능이 아, 지금 말을 듣지 않고 있네요. 다시 해볼까요? 네. 어, 다행입니다. 사절 기능까지 떨어져서 나오네요. 예, 수리가 잘 됐습니다. 서울 서초구 서초동 어, 진흥아파트로 보내지는 아, 일본에서 구입하신 일본 내수용 제품 부라더미싱의 피씨 팔천 제품, 예, 수리를 마치고 예, 박음질한 영상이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